문학 장편소설 작가의 이세계. 일. 낯설게 익숙한. 바닥은 단단한 대리석인 것 같다. 나는 감히 눈을 뜰 수 없는 기대감으로 손을 먼저 움켜쥔다. 무딘 감각으로 나의 움직임을 내포한 센서가 빠르게 진동한다. 진동은 내가 아픔을 느끼지 못할 정도의 작은 바늘들이 마치 붓의 끝처럼 쓰다듬듯 강하고 약한 압력을 표출한다. 이 느낌은 어딘가 모르게 날카로운 결이다. 눈을 뜨지 않아도 눈꺼풀 밖에 환희들이 보이는 듯했다. 그러나 환희에 대한 기대, 나의 첫 설렘의 순간은 친근함을 가장한 약간의 폭력으로 물거품이 된다.
뭐하노?
목소리만 다를 뿐이지 익숙한 말투의 사투리가 귀를 파고듦과 동시에 손바닥 정도의 크기의 통증으로 뒤통수가 뒤늦게 얼얼해져 온다. 통각은 분명 제일 낮게 했을 텐데 스탯의 정도에 따라서 현실 감각과 같게 느껴지는 것일까?
아프제. 벌써 이렇게 기술이 발달했다. 근데 이제 시작을 바로 요소하네.
얼떨결에 눈을 뜬 내 앞에 본판과는 전혀 다른 엘프 미소년이 해벌쭉 웃으며 내게 말을 걸어왔다. 현실에서도 안검하수 콤플렉스로 눈을 넓히던 녀석이니 어쩌면 어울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는 나의 친구 기욱이 놈이다.
근데 그거 아나? 때린 건 내 진짜 내 손이다.
아직 싱크가 되지 않는 부분은 투명하게 보인다더니 그의 손이 마저 렌더링이 되지 않는 게 보였다. 굳이 나도 접속기기를 벗어서 한 대 후리고 싶지만 심적으로 예민해서일까. 더 이상의 싱크로 인한 시간 낭비는 하고 싶지 않았다.
아, 잠만. 내 마저 싱크하고. 아, 좀 기다리봐라 좀.
적당히 화가 난 내가 인게임 속에서 기껏 해봤자 진동만 전해지는 방식으로 그의 뺨을 오른쪽 왼쪽으로 후려갈기고 있었다. 기억의 자케가 온전히 싱크를 마치고 나서도 잠시 투덕거렸지만 서로 전동한 말을 해준 셈일 뿐 적당히 풀린 기분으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니는 중딩 때 했고 나는 초육 때 시작했었고 이게 맞는 건가 모르겠다.
평소 정서감정이 좀 떨어져 보이는 녀석이라 이렇게 생각에 잠겨 보이는 게 낯설었다. 그러고 보면 참 그 낯선 감각이 그러고 보면 참 그 낯선 감각이 이곳과 잘 어울리는 것 같다. 덤바튼 광장 한가운데에 서서 우리가 마우스로 딸깍거리며 지나다니던 길 위에서 바람 소리가 들렸다. 오가는 사람으로 붐벼야 하지만 로컬 링크만 오픈한 상태라 지금으로선 우리 둘만 서로 인식이 가능했다.
월드 오픈 링크 마톡으로 보냈나?
가볍게 고개를 끄덕인 뒤 손가락으로 swipe한 마이크로톡 창을 열어 터치한 후 손바닥 위에 옮겼다. 옮겨진 링크는 인게임에서 룬 문자로 표기되어 눈앞에 손의 표면에서 빛나고 있었다. 몇십 년 전 아르카나가 나왔을 때도 공략이란 공략은 정규 공지는 제쳐두고 포털 검색으로 찾아본 나였기에 리뉴얼된 신버전의 마비노기 또한 앞선 유저의 족적으로만 미리 서칭했다. 우리는 앞으로 이 손에 새겨진 룬을 이용해 모리안이라 불리는 여신의 손을 잡게 되면 월드링크로 접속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 물론 이 설명은 수많은 과정을 생략한 말이지만 나이만큼 무뎌진 기대감과 필요해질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한 줌 주워들게 만들기엔 부족함이 없는 것 같다.
아들은 잘 있고.
별안간 자식 질문이라니. 이 세계에선 이 세계다운 말과 대화를 하다 보면 좀 더 진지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녀석은 관심을 표하듯 말하면서도 이미 익숙한 듯 블로니를 불러내어 이것저것 선자리에서 확인 버튼과 함께 누적 레벨을 순식간에 올리고 있었다.
네 하는 일은 그런 안 쓴 지 좀 오래됐다면서. <laughs> 아 근데 이게 아무리 에스비알 이고 게임이 오래됐다고 해도 노래 올리는 걸 스킵 몇 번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맞나 모르겠다.
익숙해지시라. 맞나 모르겠다. 이 말버릇은 그가 고치지 못한 수많은 것 중 하나다. 그는 이미 로컬 접속 단계에서 모래안의 눈앞까지 갔지만 동료가 없다면 진정한 에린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여신의 눈에서 나오는 여신 빔 같은 것을 맞고 캐릭터가 삭제당했다고 했다. 그가 타이로 시스템에게 캐색을 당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중요한 것은 이미 이곳의 경험자란 것이다. 나도 고개를 기웃거리며 그가 손을 놀리는 대로 따라서 누랩을 올렸다. 내 몸 기준 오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빛의 원기둥이 수시로 나타났다를 반복하고 청량감 있는 소리가 레벨업을 알렸다. 분명 진지해지려 했던 나였지만 공허하게 오르는 누적 레벨과 텅 빈 바람만이 가득한 이곳은 부탁이라도 하듯 제발 진지해지지 말자는 말을 귓전에 퍼붓는 것만 같았다.